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이제 토요일 저녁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강렬하게 따뜻한 날이었습니다. 예, 좀 더웠어요. 그래도 견딜만 했어요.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잘 보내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인사를 합니다. 여기 밖에 있는 아이들은 햇빛을 본다고 이렇게 내놨어요. 얼굴이 하루 사이에도 많이 오므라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요렇게 해서 좀 달달 달구어지도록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저번에 요술꽃 꽃망울이 졌다고 했죠. 이렇게 꽃이 이쁘게 네, 그리고 오늘 새벽부터 아, 아, 청소를 좀 했습니다. 대청소. 그래서 어, 어, 테이블 정리 자리도 좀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쭉 보시면 화분을 좀 정리했어요. 화분을 사각 화분도 내놓고 토분도 다 다시 정리하고 뭐 여러가지 훈탄, 그 다음에 어, 산야초, 그 다음에 숨돌 뭐 이런 아이들도 다 다시 정리했고요. 어, 이렇게 화분의 가격도 어, 이거 가격이 없네. 이건 세일해서 육천 원입니다. 이거 세일해서 육천 원인데요. 되게 가성비 괜찮아요. 예, 다 다시 꺼내서 정리했습니다. 이 아이는 정정합니다. 사천 원 하겠습니다. 사천오백 원 했는데 사천 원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사천 원, 오천 원, 둥근 아이 오천 원 이렇게 하고요. 뭐 이름표, 뭐 핀셋 이런 거 다, 어머, 파리채는 안 팝니다. 예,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제 좀 정리가 된 것 같죠? 아, 진짜. 이렇게 진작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바쁘고 정신없어서 냉장고도 저쪽으로 옮기고 뭐, 예, 토하 화분, 어, 이름표 다 가격이 어디로 갔지? 예, 하고 밑에도 이렇게 이제 어, 가게에 하우스에 오시는 분들도 쇼핑을 저 화분도 잘 살 수 있게 쫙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콩나물이 오늘 좀 피곤하고 덥고 뭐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어, 이렇게 해서 정리를 쫙 해줬습니다. 화분은 다음에 한 번 더, 아직 왜냐하면 요 밑에 정리를 못한 상자 안에 든 아이들이 있어요. 예, 다 정리해서 사각 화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육백 원짜리, 팔백 원짜리, 천 원짜리, 밑에는 천이백 원짜리, 십이, 십이 센티미터, 십오, 십오 센티미터, 십, 십 센티미터, 팔, 팔 센티미터 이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렇게 사각 화분도 저기 상자 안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를 좀 하다 보니까 기분이 좀 좋고요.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앞에도 화분 <laughs> 즐비하죠. 이 화분들도 다 다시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예, 다시 소개도 좀 해드리고 저렴한 아이들도 다 해드려야 되는데 새로운 아이들도 있는데 요건 좀 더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택배 갈 아이들 예, 한 열 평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시면 아우 영상보다 작다 그러시는데 작아요. 영상보다 작아요. 하지만 콩나물이 여기 앞에 입구에 확 넓어져 가지고 엄청 좋아요. 여기 앞에 또 박스가 있죠. 박스는 뭐냐면 조금 전에 농장에 갔다 왔어요. 길바, 길바예요. 외두는 만원이에요. 외두는 길바, 외두는 만원이고요. 쌍두는 만 오천 원입니다. 예, 길바. 예, 어, 요렇습니다. 얘는 좀 제외예요. 얘는 제외. 길바 요렇게 했습니다. 길바가 외두가 오, 세 개밖에 없네. 예, 길바 구경해 봅시다. 우리 한번. 멋지게 생겼어요. 소인제 그 얘는 얼굴이 이쁘더라고요. 충분히 데리고 올 만한 가격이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예, 이 아이 소인제금 이 아이는 괜찮죠. 밥도 괜찮고 만원입니다. 엄청 건강하고 좋아요. 그래서 다른 데 가면 만 이천 원 정도 할 거예요. 소인제금이. 예, 요거는 만원입니다. 그 옆에 또 멋진 창아이가 있어요. 레이더스 핑거, 레이더스 핑거. 얘도 만원인데요. 얘도 창이 너무 깨끗하고 뭐라고 해야 되죠? 조금 날씬하면서 하여튼 사랑스러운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좀 이거 좀 빼갖고 보여드리려 했더니 요 조금 묵은 아이는 라인을 타고 있어요. 라인을 라인을 예, 이쁘게 타고 있고 라인을 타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고 있습니다. 레이더스 핑거예요. 요렇게 해서 여기 상자 안에 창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네, 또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도 두 가지 아이가 있는데요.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 얼굴이 어 이쁘더라고요. 야생 마리아를 많이 찾으셨거든요. 야생 마리아를 많이 찾으셨는데 이 야생 마리아가 오 멋지게 멋지게 나왔어요. 그래서 콩나물이 데리고 왔습니다.
야생 마리아. 얘는 좀 묵었네요. <laughs> 물도 조금 고프죠. 요런 아이들 갈 겁니다. 뭐 어떤 아이는 금기 있는 아이들도 있고 좀 그래요. 비밀이에요. 누가 금기 있는지 없는지는 저는 몰라요. 안 가르쳐 줄 겁니다. 어, 야생 마리아예요. 만원. 야생 마리아 만원, 쌍두는 만 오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레이더스 핑거 쌍두는 만 오천 원, 외두는 만원입니다. 이쁘죠? 쌍두 참 이쁘죠? 예, 사이좋게 나란하게 잘 있죠? 요 아이들, 예, 요렇게 해서 창을 좀 데리고 왔어요. 오늘 또 요 앞에 있는 아이들 창들도 콩나물이 정리를 좀 해서 뒤로 다 보내놨어요. 뒤로 다 보내놨는데 이 아이들이 어, 이 여름에도 여기서 잘 나고 있어요. 여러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어제 실방에서 보여드린 홍영, 엄청 달달 묵은 아이예요. 홍영. 예, 군생이고요. 홍영이 엄청 잘 묵었어요. 걔는, 얘는 팔천 원입니다. 이게 보면 이 정도 안에 목대를 가지고 크기, 크려면 한참 많이 걸리죠. 얼굴도 최대한 묵었어요. 홍영이 팔천 원이고요. 어, 나나 후꾸미니도 군생이에요. 예, 나나 후꾸미니는 오천 원 군생. 예. 또 쭉쭉 가볼까요? 쭉쭉 가보겠습니다. 플레르플랑 여러분들이 계속 사랑해주셔서 달들 묵은 어, 귀한 손길이 오셔서 하엽을 다 정리해 주셔서 이렇게 깔끔한 아이가 됐어요. 목대 한번 보세요. 대단하죠? 예, 요런 아이들은 여름에 키워도 별 무리 없이 아주 단단하게 잘 클 수 있습니다. 화이트 스노우도 색깔을 물 이쁘게 잘 들이고 있어요. 자, 화이트 스노우 오천 원. 여기 플레르플랑은 사천 원이죠. 예, 슈가로즈 계속 사랑 많이 해주시는 슈가로즈는 군생 슈가로즈 금, 금이에요. 예, 되게 비싼 아이인데 이게 싸게 나왔, 저의, 제, 제 손에 싸게 들어온 아이예요. 슈가로즈 금 만원입니다. 한 개를 살라 해도 이천 원이면 이만큼, 이게, 이게 사두가 기본이에요. 사두. 예, 금으로 살려면 장난 아니잖아요. 이게 군생으로 만원이면 싼 가격에 잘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는 이 아이예요. 블루 서프라이즈. 오, 목대요.
색깔 끝내주죠. 어, 귀한 손길이, 예, 요 귀한 손길이 여기 이렇게 하엽을 다 정리해주고 가셨어요. 어, 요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사천 원이에요. 엄청, 예, 이쁘죠. 계속 나왔던 아이, 그죠? 저번 시간에 했던 아이인데, 어, 오렌지 먼로는 진짜 오렌지 같죠? 여러분들한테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아이는 여기 흑장미, 흑장미. 예, 요, 이 농장에서 흑장미도 이제 요게 단데, 이 흑장미가 엄청 이쁘게 달달달달 잘 묵어서, 오, 동글동글 이뻐요. 네, 오천 원이에요, 흑장미. 그 다음에, 어, 누브라 하이브리드 얼굴이 기본이 세 개인데, 기본이 세 개인데, 오, 이뻐요. 잘, 어, 잘 자라고 있어요. 예, 헬리아. 헬리아는 이만 원입니다. 창, 예, 이 꼬지로 키운 아이예요. 그래서 엄청 깨끗하게 이쁘게 잘 컸어요. 멋져요. 그 다음에 골드라벨 철화라고 창철화인데요. 진짜 멋져요. 쌩얼도 있고, 예, 그죠? 철화가, 철화, 어, 물도 잘 들었어요. 요 철화 아주 멋집니다. 골드라벨 철화 만 원입니다. 멋지죠? 여러분들이 그때 사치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빨리 나가버렸어요. 예, 그래서 죄송해요. 그래서 오늘 다른 창들을 대신해서 데리고 왔답니다. <laughs> 보시고 여러분들 한번 또, 어, 저렴한, 예, 귀한 가격에 여러분들 잘 구입하셔서 또 이번 여름에 즐거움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도 정말 잘 크고 있어요. 환엽 콩나물 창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이 이름은 모르는데 엄청 멋지게 잘 컸어요. 천실하니 이제 잎 끝장도 뾰족하게 빨갛게 점을 찍고 있어요. 그죠? 이제 물이 가을 되면 엄청 들기 시작하는데 물 들으면 비싸게 팔 거예요. 둘, 넷, 다섯 개. 지금 사시는 분들은 만 원에 드릴게요. 콩나물창이라고 해줄게요. 이름은 이 아이가 마리아인가 아니면 먼디 쪽인가 물이 들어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이 콩나물창으로 할게요. 요거 지금 하시면 만원. 네, 이렇게 해서 다른 아이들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다른 아이는 실방에서 창을 하나씩 소개하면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콩나물도 오늘 하루 감사하게 잘 보내고 주말도 잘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